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최근에 우리가 9월 달부터 해서 11월 중순까지 해서 금리가, 미국 국채금리가 무섭게 올랐죠. 무섭게 올랐고 그래서 4.5까지 찍었죠. 근데 제가 방송에서 4.5 정도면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리고 그 이후부터 또 한 4.1%까지 내렸다가 마 대표 얘기가 맞는 것 같은데 또 틀린 것 같네? 라고 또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그 이후에 다시 지금 4.4까지 다시 좀 4.5까지는 아니지만은 상당 부분 다시 또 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에 국채금리가 시장금리가 왜 올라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아서 오늘 제가 왜 올라가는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또 앞으로 또 국채금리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거 미국 10년 국채금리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가 9월 초순에 9월 한 10일경에 미국 국채금리 3.6까지 갔다가 그리고 이게 11월 트럼프 당선된 전후에서 4. 전후 내지 9, 9, 그렇죠. 전후죠. 전후에서 4.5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쭉 안정화되었다가 4.1까지 갔다가 다시 4.39, 그렇죠. 4.4 근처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최근에 왜 금리가 올랐는지 설명드릴게요. 먼저 직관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번에 금리가 쭉 올라간 거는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내년, 그러니까 내년도 연준 금리 기대감이 꽤 많이 후퇴하면서 미국 10년 국채금리가 다시 백에서 많이 올랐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국채시장금리는 뭐였죠? 제가 브라질 채권 설명할 때도 그렇고 한국 국채 설명할 때도 있지만 뭐냐면은 결국 시장에서 정책금리에 대한 기대감에 반영해서 시장금리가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어떻게 백됐냐 한번 볼게요. 일단은 현재 시장에서는 제 촬영한 날 기준으로 촬영 그 연준금리 인하 전인데 0.25 20 이번 미팅, 이번 주 미팅에서 25bp 금리 인하를 10 중에 9명 이상 보고 있네요. 93%가 이번에 0.25 인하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즉 거의 이번 주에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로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고요. 두 번째, 자, 금리 인하 25bp 인하하는데 근데요. 다음 달 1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안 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또 87%예요. 거의 90%죠. 정리를 하면은 이번 12월 달에 25bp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은데 1월 달에는 스킵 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시장의 10 중에 9명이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내년도 금리 인하 관련돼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골드만삭스의 12월 15일자, 미국 날짜로 12월 15일입니다. 한국은 12월 16일이에요. 골드만삭스가 이번 주 금리 인하 관련된 전반적인 금리 인하와 내년도의 연준 금리에 대한 전망을 한 페이퍼를 제가 주요 내용을 한번 발췌를 했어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아마도 그 미국식 기간으로 수요일이죠. 그러니까 40, 25bp를 골드만삭스는 연준이 요번에 25bp를 금리 인하를 해서 4.25에서 4.5로 내릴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내년도에 전반적으로 요번에 그 또 연준을 하게 되면 점도표 발표하거든요. 9월달 점도표 발표했고 이번 점도표를 12월달 발표하는데 전반적으로 9월달 점도표 금리 인하 내년도의 속도보다도 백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기 골드만삭스의 going forward, 그러니까 금리 인하 속도가 앞으로의 금리 인하 속도가 약간은 슬로우해질 것 같다라고 전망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로 1월 달에 금리 인하 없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러면 결론은 이제 원래 기존의 view와 약간 골드만삭스도 백을 하면서 골드만삭스는 내년에 3월달, 6월달, 9월달 세 번 금리 인하를 할 거로 전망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내년 12월 말 정도에 골드만삭스가 전망하는 내년 말 터미널 레이트는 3.5에서 3.75 정도 전망을 합니다. 참고로 지난 9월달 점도표에서 내년 말 금리 전망 중립감이 얼마냐면은 3.3 정도였잖아요. 그죠? 3.3이었는데 그러니까 그때보다도 하나 더 금리 인하를 덜 할 거로 전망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골드만삭스가 연준이 이렇게 할 거라 전망한다는 뜻입니다. 골드만삭스 전망이 아니라 연준이 아마도 지난번 9월달 점도표보다는 레벨이 약간 위로 올라가는 쪽으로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점도표를 발표를 할 거고, 그래서 속도가 늦어질 거고, 그래서 3월, 6월, 9월 정도 금리 인하는 걸로 아마 점도표가 약간 백을 할 거고, 그래서 원래 이전에는 3%대 초반까지 금리 인하를 내년 말까지 할 거로 전망했는데 이건 좀 백을 해서 3.5에서 3.75 레벨 정도까지, 즉 중립값 3.6입니다. 그 정도 레벨까지 약간 백을 할 것 같다. 그렇게 전망을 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점도표 전망을 해놨네요. 그 점도표 전망을 어떻게 했냐면은 내년에 점도표가 세 번, 점도표상 세 번 금리 인하를 할 것 같고, 그래서 3.625, 아까 중립값이라 했죠. 이 아까 3.5와 3.75의 중간값이 3.625거든요. 여기까지 금리 인하할 거면 내년에 세 번 금리만 인하를 해서 3.625까지 내려갈 걸 전망을 한 거고, 기존에는 이게 3.3이었습니다. 하나 위로 빽빽한 겁니다. 그리고 26년에는 두 번. 그래서 3.125 정도까지 금리 인하를 할 것 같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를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할 건데 속도가 이전보다 좀 느려질 거다라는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장기적인 연준의 금리 중립값을 기존보다 0.125 정도 좀 올려서 아마도 3% 정도 될 것 같다. 이 말은 뭐냐면은 만약에 이렇게 한다고 하면 연준이 중장기적으로 결국엔 3%까지 금리를 내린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속도가 전반적으로 9월 달보다는 속도가 좀 앞으로 금리 인하 속도를 좀 약간 둔화하게 발표할 것 같다라고 골드만삭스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제가 이제 verbally 말로 이제 그런 말씀드렸잖아요. 금리 인하 전망이 조금 12월 달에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인데 문제는 25년도 금리 인하 전망의 속도가 아마 연준이 이번 발표할 때 이전보다 훨 더 슬로우하게 할 거라는 발표란 그걸 할 거기 때문에 그런 생각 때문에 이번에 시장 금리 쭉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진짜 맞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제가 이 자료 만드느라고 열심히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구할 수 없는 자료들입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기가 금년 1월 달부터 금년 12월 달까지입니다. 그리고 요 상단에 보면은 여기가 미국 10년 만기 국채금리입니다. 좀 여러 자료가 동시에 있어서 좀 불편하실 텐데 그냥 제가 추후에 좀 자세히 뜯어서 말씀드릴 텐데, 자, 볼게요. 최근에 여기 국채금리가 이렇게 4% 초반대에서 지금 4.4 근처까지 올라왔죠. 여러분 화면 잘 보이시죠? 올라갔는데 여기와 똑같이 가는 게 제가 아까 뭐라 말씀드렸죠? 연준 금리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에 좀 백을 해서 그렇다 말씀드렸잖아요. 아니야 다를까 그 데이터가 뭐냐면 여기 녹색입니다. 녹색이 뭐냐면은 내년 말 25년도 말 연준이 금리를 어디까지 내릴 거냐는 게 요렇게 최근에 이렇게 백을 한 거죠. 기존에는 이렇게 한 3%대 이렇게 기존 여기서 최근에 3.8까지 백을 했습니다. 즉 아까 골드만삭스 전망에 의하면은 내년 말까지 3%대 3.5 약간 넘어서 3.625 정도까지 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기존보다 약간 올라갈 거였는데 시장은 이미 3.85까지 내년 금리 인하 전망의 속도가 더 둔화될 거라 본 거죠. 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면요. 25년도에 25년 말 연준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 금리 전망의 차트와 녹색 차트와 하얀색 차트가 완벽하게 같이 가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시장의 금리 인하 전망과 전망이 시장 국채금리 인하 전망을 같이 맞물려 간다. 그리고 요 하단에는 뭐냐면 26년 말 금리 인하 전망입니다. 어쨌건 간에 25년 말, 26년 말 연준 금리 인하 전망이 전반적으로 이전보다는 좀 레벨이 좀 올라왔다. 즉 기존의 전망보다 둔해질 거라, 좀 덜 할 거라 전망하면서 이번 시장이 올라왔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건 제가 직관적으로 말씀드렸고 우리 좀 배운 분들이잖아요. 좀 더 딥하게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이 연준 금리 인하 전망 갖고도 설명할 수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죠. 뭐냐면은 우리 채권 얘기할 때 기대 인플레이션. 제가 브라질 설명하면서 꽤 말씀드렸어요. 기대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그죠? 자, 볼게요. 위에 이 차트와 동일한 시점에 여기에 파란색 차트 보세요. 이게 기대 인플레이션이거든요. 기대 인플레이션이 쭉 올라왔다 내려갔다가 다시 최근에 재차 올라가죠. 재차 올라가죠. 이 기대 인플레이션 올라간 구간과 금리 올라간 구간이 똑같잖아요. 최근에 미국의 내년에 기대 인플레이션도 올라가서 그렇다는 거고요. 근데 한 가지 흥미로운 건 뭐냐면은 원래 요번 9월 달부터 10월 말까지 올라갈 때는 3 콤보였어요. 3 콤보. 뭐냐면은 첫 번째, 기대 인플레이션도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제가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것 같기도 하네요. 자, 보면 요 구간. 9월 달부터 11월 한 그 트럼프 당선까지 요때까지 올랐을 때 금리 이렇게 올랐는데 요 구간 동안에 기대 인플레이션도 이렇게 올랐지만 뭐요? 텀 프리미엄도 많이 올랐죠. 텀 프리미엄 뭐냐면은 단기채 대비해서 장기채 금리를 몇 프로 더 얹어야 되냐는 얘기예요. 텀 프리미엄도 같이 많이 올랐죠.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텀 프리미엄 최근에 줄어들었는데, 그러니까 최근에 금리 내릴 때 텀 프리미엄도 내리고 기대 인플레이션 내렸는데 요번에는 기대 인플레이션만 내리고요. 텀 프리미엄 안 올라가고 있어요. Summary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 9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미국 10년만 국채 금리가 3.6에서 4.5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그 올라간 거에 뒤에 비하인드에 영향을 미친 것들이 첫 번째, 사실은 뭐 1, 2, 3이라고 할 것도 없죠. 사실은 2번, 3번이 맞물리면서 1번 더 영향을 주실 수 있는데 어쨌건 간에 첫 번째, 아까 앞 슬라이드 보신 것처럼 어떻게 해요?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쫙 후퇴했잖아요. 그죠? 금리 기대 목표 인플레이션 내 목표가 쭉 올라갔고, 그죠? 올라가서 금리가 올라간 측면도 있고, 두 번째 기대 인플레이션도 이때 쫙 올랐잖아요. 왜냐하면 도널드 트럼프가 내년에 돈 엄청나게 풀 거라고 걱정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걱정도 있었고, 세 번째, 텀 프리미엄도 여기 있죠. 세 번째, 텀 프리미엄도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텀 프리미엄이 많이 늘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재정 적자 많이 걱정했잖아요. 재정 적자를 걱정을 많이 했다는 건 재정 적자가 커지는 것만큼 국채 발행 물량이 늘잖아요. 그럼 장기채에 대해서 아무도 안 살려고 할 거, 가격이 하락할 거잖아요. 공급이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텀 프리미엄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9월 달에 9월 중순부터 도널드 트럼프 선거 승리할 때까지 금리가 3.6에서 4.까지 올라갈 때는 연준 목표 금리도 굉장히 후퇴를 많이 하고 많이 올라가고 기대 인플레이션도 많이 올라가고 텀 프리미엄도 많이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번 12월 달에 연준 점도표가 아마도 이전보다 속도가 약간 빼가는 정도로 조금 늘어질 것 같다는 기대감이잖아. 그래서 텀 프리미엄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목표 금리가 올라간 상황은 똑같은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전히 아직 최근에 도널드 트럼프가 혹시나 돈을 많이 푸는 정책을 하고 감세 정책을 많이 해서 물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도, 기대 인플레이션 우려감 좀 있었던 건데, 근데 이전과 가장 큰 차이는 이번엔 텀 프리미엄이 안 올라가고 있어요. 보시는 바처럼 텀 프리미엄. 그죠? 그래서 텀 프리미엄 이번에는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올라가고 지난번 올라가고 이번엔 텀 프리미엄 안 올라갔죠. 그래서 그러면 저 마쌤 계속 term premium term premium인데 발음도 안 좋은 영어 자꾸 하셔서 못 알아듣겠다. 그래서 설명을 간단히 해드릴게요. 텀 프리미엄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채권보다 장기 채권 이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금리를 더 얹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준금리 대비해서 얼만큼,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장기 채권일수록 이 금리를 더 가산금리를 더, 그러니까 기간에 대한 가산금리죠. 금리를 더 얹어줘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래서 우리가 장기 채권일수록 텀 프리미엄, 그러니까 어떨 때는 이런 기간 프리미엄이 마이너스일 때는 어떻게 되죠? 단기 채권 금리보다 장기 금리가 더 아래고, 그리고 텀 프리미엄 플러스 값이 커지면 클수록 단기 채권 금리보다 장기 채권 금리가 더 올라가는 거죠. 최근에 장기 채권 올라가는데 지난 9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올라갈 때는 장기 채권 올라갈 때 이런 단기 채권 대비 장기 채권의 기간 프리미엄이 쫙 마이너스에서 쭉 올라갔던 국면이고, 이번 같은 경우는 그런 현상이 이렇게 축소된, 이게 축소된 축이 노란색입니다. 축소된 증가하지 않죠. 즉 이거는 상대적으로 지난번처럼 재정적자 엄청나게 할 거란 그런 우려감은 이번엔 크지 않는 것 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번에 금리가 다시 올라가게 된 건, 아, 내년에 야, 그러니까 요 말을 좀 쉬운 말로 정리해 볼게요. 자, 내년에 야, 물가가 지금까지 잡혔는데 물가 좀 안 잡힐 수 있지 않을까? 물가가 좀 최근에 꿈틀꿈틀 되는데 안 잡히면은 물가가 다시 올라가면 연준은 금리 동결해야 되거든요. 그 다시 re-accelerate 되면 다 오히려 연준 금리 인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물가가 조금 아, 진짜 내려갈까? 확 못 내려가지 않겠어? 그럼 연준 금리도 금리 확 못 내리지 않겠어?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1번과 2번이 같이 맞물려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사실 요번 연준 미팅 이번 주에 연준 미팅에 점도표라든지 이번 7월 달에 할 건데 내년에 얼만큼 금리 인하 페이스를 약간 뒤로 빼갈지 이런 우려감이 시장에 반영되면서 국채 금리가 이렇게 올랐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아, 금리 올랐으니까 뭐 사자, 금리 내렸다 사자가 아니라 이런 백그라운드에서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금리 올라간 게 왜 올랐는지를 정확하게 알면은 우리 향후의 전망도 좀 클리어해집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시중금리가 미국 국채금리가 어떤 요인 때문에 올랐는지를 알면은 기본적으로 국채금리가 어떤 요인 때문에 올랐는지 알면은 우리가 향후에 미국 국채에 대한 투자 전략 수립도 굉장히 용이해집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제가 미국 국채 시중금리가 왜 올랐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요인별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런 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